안녕하세요. 리포터 조아리입니다. 여러분은 가평하면 가장 먼저 뭐가 떠오르세요? 캠핑? 물놀이? 막국수? 뭐 여러 가지 생각들이 스칠 텐데요. 그래도 뭐니 뭐니 해도 가장 먼저 생각나는 건 바로 잣이 아닐까 싶습니다. 오늘은 가평의 잣을 만나러 국내 최대의 잣나무 군락지 아침고요 푸른마을로 왔습니다. 오늘 제가 이곳 곳곳을 돌면서 다양하게 체험을 해보겠습니다. 한번 떠나볼까요? 가평은 어느 마을이든 잣나무가 유명하다고 해요. 그런데 제가 아침고요 푸른 마을로 왜 왔는지 여러분 아시나요? 네, 바로 짜잔! 힐링의 숲이 있기 때문입니다. 제가 혼자 걸으면 너무 또 고독하니까 선생님 한 분 모셔왔습니다. 선생님!
예, 저는 아침고요 푸른마을 운영위원장 겸 마을이장 유재혁이라고 합니다.
선생님, 그러면 이 힐링의 숲을 올라가기 전에 꼭 봐야 할 곳이 있을까요?
저희 마을의 선조들이 마을의 안녕을 기원하기 위해서 산신제를 지냈는데요.
네.
그 산신제는 제당하고 산신제를 보호하기 위한 그 제목이 있어요.
오. 네.
그거는 꼭 보고 가셔야 될 것 같습니다.
아, 네. 아, 정말요? 그럼 한번 올라가 볼까요? 저게 그 아까 말씀해주신 산제당이라는 거죠?
네, 맞습니다.
200년 된.
네.
그럼 저건 어떻게 지내는 거예요?
매년 9월 초 하루에 이 제물은 소예요.
네.
황소.
아, 황소.
황소를 다 도축을 해서 제물을 다 여기다 걸고, 그리고 마을 주민들 중에서 음력 9월 초하루하고 사주가 맞는 사람을 8명을 뽑아요.
네. 네. 8명.
예, 8명은 뭐 역할이 다 있어요. 이렇게 거기 보면 제를 지내는 제관, 축문을 이는 축관, 음식을 만드는 대화주, 그다음에 그 대화주를 보조하는 소화주, 그리고 심부름하는 상군이라고 해서 4명을 뽑아서 그분들이 와서 제를 지내는 거죠.
오. 제사를.
그리고 이 제당을 보호하기 위해서 조상님들이 이 전나무를 심어놨는데, 이 보시기에도 굉장히 웅장하잖아요.
와. 네. 아.
근데 그 수령을 측정을 할 수가 없는데 우리 선조들 얘기 들어보면 이것도 200년 전 됐다고들 말씀하시는 거예요.
네. 네. 아.
그래서 저희가 여기를 이제 소원길이라고 하고 명령을 한 거예요.
네. 아, 전나무 소원.
그래서 제당을 지내면서 우리가 소원을 빌었으니까 마을에 오신 분들도 자기 소원을 이제 적어가지고 저기다가 이제 자기 소원을 걸으면 이제 소원이 이루어진다는 그런 스토리가 있어요.
우와. 대박. 저기 계신 분들은 뭐 하고 계신 거예요?
오, 예, 예. 마을 형님들인데 지금 잣 떨어진 거 줍고 계시는 거예요.
<laughs> 네. 아, 네.
예.
아, 네, 안녕하세요. <laughs> 아, 이거.
예, 넘게. 예. 예, 예. 이게 이제, 예, 이게 이제, 이걸 이제 까가지고 속에서 이제 실백, 백잣이 이제 나오는 거죠.
대박. 네.
그래갖고 백잣을 가지고 음식에도 넣어 먹고 또 잣두부도 해 먹고 잣죽도 쏘 먹고 위장병에 좋다 그래갖고 옛날 분들이 많이들, 예, 드셨어요.
아, 네. 많이 드셨구나. 선생님, 여기는 어디인가요?
여기가 임산물 체험장인데요.
오.
표고버섯 밭이에요. 저희가 임산물 체험 중에서 취나물, 참나물, 도라지, 더덕, 고사리, 장뇌삼, 표고 이렇게 하는데, 이거는 참나무예요.
아, 네.
구멍을 뚫고서 종균을 놓아가지고 이렇게 세워놓으면 비가 맞고 그러면 습해가지고 1년째 되면 버섯이 나오기 시작해요.
네.
이건 한 3년 정도 된 거예요.
와. 전 이거 한번 따볼게요. 그냥 따면 되나요? 오! 와, 대박. 완전 커요. 얼굴만 해요. 또 어떤, <gasps> 와. 이것도 진짜 괜찮다. 아버님 뭐 하고 계신 거예요?
예, 잘 보시고 있습니다.
빨리 하는 것 같아요.
네.
저도 한번 해보면 안 돼요?
예, 한번 해보세요.
저 한번 해보고 싶어요.
예. 뾰족한 데를 잡고 여기 밑에를 쳐야 돼.
네, 네.
이게 잘못하면 내 손을 때리기 때문에 한번 해보세요.
한번 해볼게요. 네. 이렇게?
예, 예,
이렇게요? 이거 약간 좀 싫어하는 사람 생각하고 하면. <laughs>
예. <laughs> 예, 미워하는 사람 때려준다고 생각하면 좋아요. 아주. 이걸 잣을 이렇게 물에 놓으면, 예, 이 가라앉은 거는 알맹이가 있고, 예, 뜬 거는 없는 거.
물에다가, 아, 그러네. 네. 있는 거, 없는 거.
예.
오. 위에서 열심히 잣을 깨서 제가 이만큼의 잣을 모아왔습니다. 이 잣으로 잣 전병과 아이스크림을 만들어 볼 건데요. 오늘 함께 해주실 사무장님 소개해드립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저는 아침고요 푸른마을에서 사무장 일을 하고 있는 양금숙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네, 먼저 만들어 볼 간식은 잣 전병인데요.
정답.
여기 보면 슈가 파우더랑 아몬드 가루, 밀가루.
밀가루도 밀가루 중에 박력분을 사용합니다.
네.
자, 그럼 먼저 계란 흰자를 붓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슈가 파우더는 이제 전병의 단맛을 내주는 역할을 해요. 30g을. 그다음 재료는 이제 과자의 고소한 맛을 내는 아몬드 가루를 넣겠습니다.
네. 아,
1, 2g 정도는 약간 오버돼도 괜찮습니다.
괜찮아요?
마지막으로 밀가루를 넣는데 밀가루는 박력분을 사용합니다.
네. 네. 아, 밀가루는 어느 정도 넣어야 돼요?
10g.
10g.
네, 10g을 한 숟갈에서 약간 더 넣으시면 될 것 같아요. 그 다음에 이제 버터 녹인 거 있습니다.
네. 버터. 네. 오!
이제 오븐에 넣어야 되니까 한 숟갈을 가득 뜨면은 커져요, 너무.
네.
그래서 한 3분의 2 정도 점점 크게 그린다는 생각으로 넓게 얇게 펴주는 겁니다.
반 숟가락? 아. 오.
네, 전병은 모두 만들어서 오븐에 넣어뒀습니다. 그럼 이제 두 번째로 만들 요리는요, 바로 잣 아이스크림인데요. 이 두 번째 요리 어떻게 만들죠?
네. 우유. 네, 시중에 판매되는 우유, 그다음에 아이스크림 맛을 내는 바닐라 파우더.
우유. 이게 바닐라 파우더와 우유를 믹스해서 만든 건가요?
네. 네.
오.
부어드릴 거예요.
네.
부어드리면 제일 먼저 해야 될 일이 잣을 넣고 이렇게 으깨는 걸 하실 거예요. 콩콩콩콩. 그 다음에 이제 얼기 전에 주걱으로 긁어가면서 펴주시면 돼요.
그래서
얇게.
예쁘게 되라.
저는 좋습니다.
완성.
그러면
네. 아까 바닐라 향을 첨부했다고 하셨잖아요.
네.
그래서 그런지 바닐라 아이스크림 맛이 조금 나는데 훨씬 더 진하고 훨씬 더 고소해요.
맛이 나죠.
잣이 들어가가지고.
네.
좋은 냄새가 난다 했더니 바로 이 전병이 완성이 됐습니다.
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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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희가
한번 먹어볼까요? 소리 이 잣이 들어가서 그런지 이거는 몸에도 좋고 이 체험하기 너무 재밌고 너무 다 잘 될 것 같아요.
네.
잣 아이스크림과 잣전병도 만들어봤습니다. 힐링의 숲도 걸어보고 표고버섯 채집하기까지. 제가 오늘 한 체험들보다 더 많은 체험들이 이곳에서는 가능합니다. 여기가 어디냐고요? 바로 아침고요 푸른마을입니다.